안녕하세요, 김입니다. 오늘 쿠키런 킹덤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킹덤 해볼 콘텐츠는 바로 신규 쿠키 나와가지고 한번 눈 한번 소개 한번 해보고 랜드쿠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앞에 보시죠. 이번 신규 쿠키 5초맛 쿠키입니다. 그래서 눈 한번 소개 한번 해볼게요. 능력은 28초 5초마다 능력 발동하면서 이름 선수 주고요. 그 다음에 사탕 배워볼게요. 사탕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신규 펫도 봐볼게요. 신규 펫 이름은 새동주머니라고 나왔습니다. 능력은 15초 3초마다 능력 발동하면서 이름 점수 주네요. 이렇게 나왔고, 그럼 랜드쿠 한번 달려볼게요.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호른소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알겠죠? 여기 랜드쿠 가볼게요. 랜드쿠 한번 가볼게요. 조합은 미리 해놨어요. 한번 가볼게요. 신규 쿠키 호른소, 아니 호른소 아니라 랜드쿠 플레이 전에 기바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제 가볼게요. 수업으로 갑시다. 한번 달려볼게요.
이상혁이 이번에는 챔피언에 도전합니다. 신수민 기자가 만났습니다.
능력은 저런 식으로 주머니 타면서 뭔가 능력 쓰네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펫도 뭐 콕 같은 모양 같은 거 나오네요. 한번 달려볼게요. 저는 몇 점 주나? 벌써 7천만 넘었고요. 렉이 조금 있네요, 여러분. 변신해주고요. 점수는 벌써 1억 넘었어요, 여러분. 체력 먹어주고 1억 4천, 벌써 1억 5천.
1억 6천. 아, 죽었네요. 점수는 1억 6,200 정도 나와줬네요, 여러분. 좋아. 마법체를 받아주고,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오스틴 슬레이터가 몸을 날려 선보인 환상적인 수비, 오늘의 영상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신규 쿠키 5초맛 쿠키 한번 봐봤습니다. 능력 한번 소개해보고 말답 해보고 랜드쿠 가봤는데요. 결과는 1억 6천 나왔네요. 여러분, 이번 신규 쿠키 어때 보이나요? 한번 댓글에서 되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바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셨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